한밤으로 한 가보시지.
맞아요.
근데 안 써보신 분이 쓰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한밤인데 아파. 음.
저게 사실 써보셨으면 그런데
영전, 좀대.
가시죠. 또 그 시간 남겨드릴게요. <laughs> 무조건 신다.
정이 안 좋아요? 아, 아까는 근데 형, 너무 구슬밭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는 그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핵반을 뭐 없앨 수도 없는
아,
안 돼, 뭐, 지역구 작업해야겠다.
해동.
나도 그 광전사 하려면. 광전사 쿨 감소 그 패시브로 해서 해봐야겠다. 좀 그렇게 공속도 많이 필요 없을 거 아니에요. 전 공속이 너무 많으면은 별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작사.
그렇죠, 그렇죠. 와우, 아름답게 터지네.
왜냐면 뒤로 당겨지잖아요.
알았더니 안 아프세요? 이거 아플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저는 전혀
역시 여기 있으시니까. 아, 근데 이거 또 죽는 애들은 잘 죽더라고요. 이거 돼지 이거 터진 거. 어, 뭐야?
오케이, 가시죠.
이거 내가 더 센데? <laughs> 타짜보다 내가 더 센데?
타짜 근데 형보다 렙 높잖아요.
어. 아, 이거 녹화 좀 할게요, 오늘. 아, 참, 안 되겠네. 버렸네, 또.
1000렙 높다고요? 형보다? 차이 엄청 나는 건데?
차이 안 나. 딜이 900만이었어.
식용물을 버리고,
나 800만, 100만 차이네. 오케이. 정이 없냐, 근데?
아까 들어왔잖아요.
아, 이거 맞다.
이거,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어, 염소, 염소.
그러면 이거 나무 전령, 다렬적, 다렬적 잘못했네.
아, 다르죠. 그러니까 염소.
두 개가 비슷비슷 해가지고.
물 밑으로 깔았어요. 순간이동이요, 근데.
염소, 예, 다리죠. 이거, 피 많은 데로 좀 깎게요.
네. 네.
6시.
됐어요. 해동이고.
뭐 얼마나 남았지?
나갔어요. 나갔어요.
어디 갔어?
순간이동이에요, 순간이동. 올라가죠.
아, 순간이동. 아, 안 돼, 안 돼. 잠깐, 잠깐.
너무 여유롭게 기다렸니?
다시.
집중. 파랭이. 보. 여기 킥 해봐야, 신단 하나 더 봐요.
오오오.
보세요.
이제.
예.
여기 두 마리 있는데?
그거 제가 다 안 넣었어요? 형, 깔 거면은, 제 타수.
그래? 오케이. 타서 요거 하나씩 딸게요, 그냥.
하나씩. 예. 타수 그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그거.
그럼 이거 쌀까요?
아, 그래? 그럼 이거 하나 일단 땄어요. 하나 다른 걸로 갈게요. 피 없어, 쟤. 어? 이것도 따겠는데? 위에 거? 해동이야?
그냥 이거 바로 부수지,
걸렸어. 딱 걸렸어, 이거.
그 두 번째 거는, 여기서 본 건 좋은 거예요.
이거. 예. 여기 딱 있을게.
끝났어!
예.
나갔어요.
네, 네, 알겠어요.
영어로 다 치는데.
제 순간이동, 이제. 이제 확 해동.
영매는 순간이동이라서. 넣었어요, 가운데.
나이스.
그리고, 쿨 있으시면 쏘셔도 돼요, 지금.
피점을 닦고, 살짝 12시로. 샷, 반피.
아, 잘 맞았지, 이거.
네, 다 맞았어요, 반피.
그리고, 집중 그냥 먹으셔도 돼요. 그냥 저거 자작하세요.
먹었어요.
오케이.
땄다.
아, 영매가 좀 아깝긴 하다. 저 순간이동 아니었으면 작업 들어가는데.
잡을게.
가시죠.
잘 먹긴 했다.
아, 어제 형이 38 해보고 싶어가지고 언제 오냐고 여쭤본 거예요?
어, 어.
어?
어제요?
아니. 어저께는 안 했었는데, 아, 타짜가 저 뭐야. 법사로
저, 형, 딜컷, 딜컷.
네.
저는 어제 형 말씀드렸다시피 잤어요, 변기에서.
뭐라고?
졸려서.
아, 그러니까. 야, 근데 경기에서 잘 좀,
형, 9시.
피 많은 것부터 잡을게요.
뭐야?
네.
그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아,
그래서 노려보자는 거예요.
잠깐만, 이 빼야 되는데.
피 없는 거, 아, 이거 나는 거 잡았네. 어? 피 없는 거 잡았나 본데요? 있나?
그 삭제당한 듯.
뭐 잡았?
네, 여기서 신단 그냥 지웠어요.
잘했어.
어차피 봐야 노랭이 하나밖에 안 보니까. 예, 정리 한 번만 더. 좀 더 칠만한데요?
네.
한 번만 딱.
다시 해도.
가시죠. 이건 그냥 가야 돼, 이제.
먹어.
알아내.
오케이.
우리 집이네.
알아네? 알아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이거 패스해야 될 듯?
아니, 좀 못 보고요. 쩔뚝이에, 좀비에.
몹 개체수 많은 거야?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가야 돼.
아, 네. 오히려 손해.
여기도 밑으로 6시?
집중 하나 봤나?
네, 이제 신단 떠야 되는데 왜 안 떴죠? 혼돈? 엄니?
아, 언니도 안 좋네.
야, 이러면,
신단 안 떴어요. 제 생각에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쓰시는 거예요?
어, 채워주세요.
기 찍었었는데?
어. <laughs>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저도 왜 안 쓰시길래.
쫄 푸는 식으로 갈게요.
이건 쫄?
아,
오케이. 해동.
너무 단단한데?
해동, 간단하게. 좀 터져.
가시죠.
오케이.
도관. 그 위에 서 있어요. 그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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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오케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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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삼거리, 삼거리 코너.
한 거리 더. 오케이.
예. 여기, 여기, 여기.
위에 거는 버려도 되지 않아? 내가?
저 노랭이라서 데려올만 해요.
아, 노랭이.
예.
나는 수렁인지 생각.
요거는 팍팍 칠게요.
예, 예, 그냥 막 하셔도 돼요.
이거 또 여기서 또 팝업 냄새 제가 강하게 간다.
새끼거미.
여기 정이 또 있고, 파랑이.
아, 근데 여기 파보는 거 좋아요. 페렌디도 괜찮고, 예, 집중 먹었어요.
어차피 그 전방에 그 집중이 있으니까. 먹었어?
아, 예, 아까 초반 싸움할 때 먹었어요. <laughs>
아라떼님, 네.
라티라티님.
야,
집중해주세요, 아라떼님.
네, 아, 예, 지금.
<laughs> 어,
농담입니다.
이거 3정이만 먹고 갈게요, 후딱.
네.
어차피 여기 3정이 아니에요? 3정이는? 아, 너 진짜 얍삽하게 수렁정신 뒤에서 그러지 마라. 진짜. 존나 안 올라고 발악을 한다. 먹을게요.
좋지.
살짝, 살짝 한시.
오케이. 수렁이 쪽으로 가는 거야.
이제 파랭이는 다운이니까.
럽샤.
세트 뜨겁습니다. <laughs> 지금, 시간이,
신다분 먹고.
가시죠. 지지고 가야 돼, 다. 가시죠. 그 밀 길 따라가세요. 저는 돌아갈게요. 능력.
오케이.
형, 여기서 한번 해.
오케이.
여좀 오피스 있거든.
아, 죽였다.
아이고.
어허. 조심하고. 럽샤.
한 번 더 봐도 돼요.
이 방에서 끝낼 수 있을까? 가능하겠는데?
좀 오래 봐야 되지 않을까?
능력이면 2분 보면 되잖아. 2분으로 계산하면 되잖아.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역병. 자, 2분 보고 한번 싸봐요. 2분 보고.
반지님 이 정도는 할 수 있으시잖아요.
신단 이렇게 잘 띄워주는데요?
네, 이렇게 뒷보기.
집중, 보완, 능력.
아니요, 2분. 2분. 지금 3분 40초니까 1분 50초.
1분 50초 때.
1분 50초. 다음 방 보고 올까?
괜히 형.
말씀드릴게요. 성체. 3층 성체.
아,
일단 3분 45초. 아, 요거를 올렸어야 되는데 내가 괜한 소리를 아까 해가지고 잠깐.
다치려나?
2분 49초.
네. 제가 2분, 어이구, 2분 10초께 먹을까? 2분에서 먹을까? 2분?
2분.
네. 한 2분 5초쯤 먹을게요. 그러면은 15초 후 쏘시면 되니까. 2분 20초.
그건 할 수 없어.
나한테 자꾸 어그로 먹을게요. 이제 5초 후.
충분할 것 같은데, 이제.
2분에 먹을게요. 2분에.
4, 3, 2, 1.
자, 뭉쳤어요.
먹었어요. 능력.
죽어요.
1분 53초. 50초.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돼. 그렇지.
아, 너무 많네.
아이, 맞네.
너무 많,
그래,
아까 왜 그런 거지?
1분?
아까 왜 그런 거지?
1분, 1분, 1분 30초만 긁어도 못.
집중은 역시 능력은 능력이네.
야.